안녕하십니까, 메이순입니다. 아웃라이더스에는 직업이 총 4가지가 있습니다. 테크노맨서, 파이로맨서, 트릭스터, 데바스테이터 이렇게 4가지가 있는데 이 직업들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제 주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우 주관적이고요. 현재 이 영상을 찍는 4월 17일 1.02 버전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차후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이 부분은 변경될 여지가 있겠죠. 각 직업의 느낌부터 한 번씩 볼게요. 우선 테크노맨서, 원거리 지원 장치. 이 느낌만으로 봤을 때는 테크노맨서는 서포터죠. 원거리에서 터렛을 깔고 원거리에서 지원을 해주는 서포터의 느낌이 강합니다. 다음 파이로맨서, 중거리 마법사 화력. 이 파이로맨서는 불마법사, 그러니까 극딜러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다음 트릭스터, 근거리 기습 시공간, 약간 암살자 컨셉의 느낌이죠. 다음 데바스테이터, 근거리 탱커, 공격 저지. 데바스테이터는 탱커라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 현재 각 직업별 국민 세팅, 그러니까 사람들이 했을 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되는 그 세팅을 했을 때, 직업을 처음 봤을 때 그 느낌을 그대로 이어가는 건 뭐 트릭스터 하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일단 트릭스터는 뒤에서 때렸을 때 데미지가 뻥튀기가 되고요. 순간이동으로 적의 뒤를 잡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적 뒤에서 순간 극딜을 넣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암살처럼. 그래서 암살자의 느낌이죠. 의식의 흐름대로 지금 계속 설명을 하면 이 데바스테이터는 탱커의 느낌답게 방어력이 높은 거는 뭐 사실이긴 하나 국민 세팅으로 가게 되면 지진 마법사가 됩니다. 물론 다른 세팅도 있긴 한데 현재 국민 세팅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가장 효율적인 세팅이 마법사다. 탱커지만 마법사가 돼버립니다. 다음 테크노맨서. 이 테크노맨서가 현재 버전에서 적폐 아이콘이랄까? 이 테크노맨서가 딜이 깡패예요. 공격력이 가장 높습니다. 원거리든 근거리든 상관없이 몬스터들의 뚝배기를 까버립니다. 그러면 몸이 물몸이냐? 뭐 방어력이 굉장히 낮으냐? 또 그렇지도 않은 게 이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적을 죽이거나 데미지를 줘야 돼요. 테크노맨서는 데미지를 준 만큼 회복을 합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딜이 깡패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그만큼 어마어마한 체력 회복이 가능합니다. 즉 맞딜이 가능하다는 거죠. 딜을 하면서 탱킹도 가능해요. 물론 실수하면 죽을 수도 있겠지만 이 잘만 때리면 몹이 나를 때려서 다는 체력보다 내가 때려서 회복하는 체력이 훨씬 많기 때문에 서로 맞딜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컨셉으로 보이는 서포터 느낌보다는 극딜러와 어느 정도 탱킹까지 가능한 딜탱 정도의 포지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로맨서. 이 파이로맨서는 원래 느낌이 극딜, 원딜, 뭐 불마법사 이런 느낌인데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좀 애매하다. 마법사 세팅으로 갈 수는 있는데 데바스테이터가 이미 마법사 포지션을 또 가지고 있어서 파이로맨서가 제일 애매한 지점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다 보면 첫 직업은 무엇으로 하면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테크노맨서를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현재 뭐 직업별 가장 강한 순위를 따지면 테크노맨서가 가장 세고 나머지 3개의 직업들이 그 아래를 받치고 있죠. 이 세팅이 다 완료가 되면 뭐 테크노맨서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다른 캐릭터들도 장점이 각각 있는데 이 세팅이 완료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과 노력들이 좀 힘듭니다. 테크노맨서에 비해서 말이죠. 특히 데바스테이터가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체력을 채우는 방식 때문에도 그런데요. 이 테크노맨서는 그냥 피해를 입힌 만큼 체력을 회복을 해요. 하지만 파이로맨서는 표식을 지정을 해야 된다는 조건부가 붙죠. 이 적들을 처치해야만 체력이 회복이 돼요. 트릭스터는 근거리에서 적을 처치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조건부죠. 데바스테이터도 마찬가지로 근거리에서 적을 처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파이로맨서, 트릭스터, 데바스테이터는 체력을 회복하려면 조건이 붙습니다. 테크노맨서는 그냥 때리면 회복돼요. 그러니까 체력을 회복하는 시스템 자체가 가장 편리하면서도 가장 강력하고 그 강력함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도 노력도 가장 적기 때문에 테크노맨서를 추천을 하는 겁니다. 물론 다른 캐릭터들도 하셔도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런 게임들 어차피 모든 직업 다 해볼 건데 첫 직업은 제일 센 걸로 해보고 그 이후에 게임에 좀 적응도 되고 이 게임에 대한 시스템도 이해를 하고 부캐로 좀 약한 캐릭터들, 특징 있는 캐릭터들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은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테크노맨서를 추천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트릭스터 플레이가 제일 재밌었고요. 각 직업별로 그리고 컨셉, 세팅별로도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모든 캐릭터들을 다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질문 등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